안녕하세요. 공정한 사람들 부동산 공사장입니다. 어, 오늘은 요즘 가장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생활숙박시설 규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생활숙박시설을 이렇게 규제하겠다라는 움직임이 많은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생활숙박시설을 분양받아도 될지 아니면 구매해도 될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생활숙박시설을 규제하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선 첫 번째는 생활숙박시설이 아파트의 대체품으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파트는 여러 가지 규제를 받는데 생활숙박시설은 받는 규제가 전혀 없었어요. 그러니까 형평성 차원에서 생활숙박시설에 대한 일정 부분 규제가 필요하다는 게 나왔고요. 두 번째는 이 생활숙박시설이 주변에 미치는 영향 때문입니다. 별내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별내는 계획된 신도시고요. 대략적으로 한 이만 오천 세대 뭐 사람들이 살기 위해 만들어 놓은 신도시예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모든 기반시설들, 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뭐 주차장, 상업부지, 상업, 상업용 건물들, 그리고 여기에 자족부지들, 그리고 여기 도로망, 주차장들, 요 모든 것들이 요 이만 오천 세대를 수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만 오천 세대가 거의 다 찼죠. 빈 땅이 거의 없으니까. 근데 이제 여기 주상복합 아파트까지는 요 이만 오천 세대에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별내 신도시를 계획할 때 지금 보시는 여기 이 부지들은 상업용 부지였습니다. 상업용 부지는 상업용 건축물이 들어올 부지였고요. 주로 메가볼시티가 계획되어 있던 부지였죠. 근데 지금 요 상업용 부지에 여기 아이파크 스위트가 천백 세대가 들어오고요. 이렇게 별내자이 더스타 상-, 생활숙박시설이 또 한 천백 세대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별내 힐스테이트 스테이원이 한 육백 세대 정도 되고요. 그러면 대략 한 이천팔백 세대라는 원래 계획되지 않았던 가구들이 여기에 들어와서 살게 돼요.
이렇게 이천팔백 세대 가구들이 들어와서 살게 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요. 우선 기반시설들이 부족해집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어, 지어진 것보다 학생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과밀화가 되고요. 주차장도 부족해지고 도로도 부족해지고 상업용 건물들도 부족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계획된 인구보다 많은 인구들이 살게 되니까 신도시가 좀 더 이제 빽빽해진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렇게 이제 붐비면서 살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원래 계획되어 있는 쾌적한 환경에서 좀 더 멀어지겠죠. 그런 이유들 때문에 이제 계획된 가구수가 아닌 곳에 상업용 부지에 생활숙박시설이 들어오게 되면 요 생활숙박시설을 주거용으로 사용했을 때 인구수가 늘어나고 그 인구수 때문에 주변에 기반시설이 부족해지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생활숙박시설에 대한 규제 이야기는 계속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생활숙박시설 규제에 대해서 어떻게 어, 하고 있는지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어, 국정감사에서 남양주 조응천 국회의원이 김현미 국토부 장관에게 생활숙박시설에 대해서 어떤 규제가 필요하지 않냐라고 질의를 했어요. 그래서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얘기한 내용을 볼게요. 건축물을 분양할 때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 없고 숙박시설로 신고해야 한다고 명시토록 하고, 아직은 명시되지 않았어요. 근데 명시토록 하고 불법 용도 변경에 대해서 관리감독을 강화하겠다. 근데 이제 어떻게 강화할 거냐? 건축법이나 건축물 분양법을 개정을 해서 주거용으로 사용하지 못하도록 분명히 하겠다라고 했어요. 건축법이나 건축물 분양법을 개정해서, 법을 개정해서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법이 개정되는 시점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요 법이 개정되는 시점에서 이후에 분양하는 생활형 숙박시설은 주거용으로 사용이 불가능하게 이제 건축법이나 건축물 분양법에 명시가 되어 있을 거고요. 뭐 전입신고도 안 된다, 뭐 이렇게 강하게 명시를 하겠죠. 그래서 이 개정 이후로 분양하는 생활형 숙박시설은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가 없게 될 거예요. 근데 법 개정 이전에 분양을 하고 입주를 하게 되는 생활형 숙박시설은 어떻게 될까요?
어, 그거는 이 생활형 숙박시설이 분양을 할 때 있었던 건축법이 있겠죠. 건축물 분양법도 있었을 거고요. 이 시기에 분양을 할 때 이 건, 기존의 건축법을 지켜서 분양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후로 건축법이 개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분양해서 입주하는 생활형 숙박시설은 합법적인 건축물입니다. 합법적인 건축물이고, 그렇게 따면 요 합법적으로 지었기 때문에 이 시기에 뭐 예를 들면 뭐 전입신고가 안 된다라는 명시적인 뭐 조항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미리 분양을 해서 입주를 하게 되는 생활형 숙박시설은 관리 감독을 강화할 수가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주거용으로 사용하지 못하게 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합법적으로 지은 건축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전에 분양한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해서는 아마 관리 감독하기가 어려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국토부에서 또 자료를 냈어요. 언론에다가 냈고요. 국토교통부도 건축법 시행령을 개정해서, 결국은 개정하지 않으면 기존에 있는 어, 생활형 숙박시설, 그러니까 생활형 숙박시설을 규제할 방법이 많이 없기 때문에 건축법 시행령을 개정해서 규제를 하겠다라는 거죠. 생활숙박시설 관리감독을 강화할 방침이다. 생활숙박시설에 전입신고를 하는 등 주거용으로 사용하며 강제, 뭐 이행강제금 부과 대상임을 알릴 방침이다. 국토부 관계자는 신규 분양분부터는 전입신고 자체를 못하도록 막는 방안도 행정안전부와 논의 중이라고 밝혔다. 어, 신규 분양분부터는 건축법 시행령을 개정을 할 거니까 전입신고도 아예 못한다. 아니면 뭐 주거용으로 사용을 아예 못하게 한다. 이렇게 강화된 방안들을 낼 거예요. 근데 이전에 뭐 분양한 건축물들은 어, 전입신고를 못하게 한다는 그런 명시적 조항들이 없습니다. 또 그 당시에 맞게 건축법에 맞게 합법적으로 지은 건축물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규제할 방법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합법적인 건축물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제가 뭐 작년에 빌라를 지었는데 그때 빌라를 지을 때 필요한 주차 대수가 두 대였다고 해요. 그러면 두 대를 주차 대수를 넣고 빌라를 건축을 해서 준공 승인을 받아서 완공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만약 올해부터 <clears throat> 같은 빌라를 지을 때는 어, 주차 대수가 네 대가 필요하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그 개정된 이후로 짓는 빌라들은 네 대를 넣어서 짓겠죠. 근데 작년에 지은 빌라가 두 대라고 이게 불법 건축물이 아니잖아요. 합법적으로 완공된 건축물이고 얘를 매매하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고요. 문제가 되는 거는 딱 하나가 있겠죠. 얘를 부시고 재건축할 때는 새로운 건축법을 맞춰서 지어야 되지만 그 전에 건축법에 맞게 지은 건축물은 합법적인 건축물이고 그 당시에 지은 거에 대해서 매매를 하던가 뭐 사용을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라는 거죠. 생활숙박시설도 건축법 시행령 개정 전에 합적, 합법적으로 만든 뭐 생활형 숙박시설은 거기에 대한 새로운 규제가 들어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서울시에서도 이 내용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어요. 서울시는 어떻게 했냐면 상업지역의 생활숙박시설이 무분별하게 공급될 수 있, 뭐 공급될 수 없도록 지구단위계획 구역 내 생활숙박시설 관리 방안을 수립했어요. 어떻게 관리할 거냐면 이제 상업지역 지구단위 계획을 세울 때 비주거용도 의무 비율, 비주거용도라는 거는 이제 주거용도가 아닌 건축물들, 예를 들면 상가가 되는 거예요. 상가는 비주거용도잖아요. 비주거용도 의무 비율에서 생활숙박시설을 제외하는 내용을 담았다고 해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자, 요렇게 어, 땅이 상업부지가 있는데 이 상업부지는 뭐 예를 들면 칠십 퍼센트를 비주거 용도로 지어야 된다고 하는 땅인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칠십 퍼센트 땅은 어, 비주거 용도 시설로 계획을 하고 건물을 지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 칠십 퍼센트 이상은 상가를 지어야 되는 땅인 거예요. 근데 지금 법으로는 여기다 생활숙박시설을 지어도 상가로 인정을 해줬다는 거죠. 근데 앞으로는 생활숙박시설을 지으면 요 상가로 인정을 해주지 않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생활숙박시설을 지을 의미가 점점 퇴색이 되겠죠. 자, 왜 이렇게 관리를 하냐? 생활숙박시설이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이 되더라도 관리 감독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미 생활형 숙박시설이 건축돼서 사람이 살고 있다고 하면 여기에 공무원들이 강제로 문을 열고 들어가서 정말 이게 어, 뭐 숙박시설로 쓰는지 주거용으로 쓰는지 이거를 관리 감독하기가 쉽겠어요? 어렵잖아요. 이미 사람이 살고 있는 데를 어떻게 마음대로 들어가서 관리 감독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차라리 공급할 때부터 공급이 줄어들도록 계획을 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어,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자, 생활형 숙박시설 규제에 대해서 공사장의 의견을 말씀드리면요. 건축법 및 건축법, 건축물 분양법이 개정 전에 분양된 생활형 숙박시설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어, 아이파크 스위트라던가 별내에 뭐 힐스테이트 스테이원들, 그 다음에 이 개정 전에 만약 별내자이 더스타가 분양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별내자이 더스타까지 분양, 건축물 분양법 개정 전에 분양된 생활숙박시설은 마땅한 규제 방법이 없습니다. 규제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기존의 생활숙박시설은 희소한 건축물로 남을 거예요. 이게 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리미티드 에디션처럼 규제를 받지 않는 굉장히 독특한 상품으로 인기가 높아질 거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게 분양이 계속 이루어지지 않으면 생활형 숙박시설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낯선 상품이 돼요. 그러면 이거를 사겠다고 들어오는 매수자한테 이 생활형 숙박시설을 장황하게 설명해 줘야 돼요. 이게 어떤 상품이고 어떻고 어떻고 어떻고. 그러니까 매수, 뭐 매도할 때 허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잘 고민 한번 해보세요. 법 개정을 통해서 이후에 분양되는 생활형 숙박시설은 주거용으로 사용이 안 되도록 할 거예요. 아마 요 건축물 분양법이나 건축법에서 뭐 전입신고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못 받겠죠. 그러면 앞으로 건설사들은 생활형 숙박시설을 안 지을 겁니다. 지을 의미가 퇴색이 돼요. 그러면 생활숙박시설은 이제 우리가 보는 상품에서는 거의 사라질 거라고 보고요. 별내자이 더스타 생활숙박시설은 어떻게 될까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이 만약 별내자이 더스타 시행사예요, 시공사예요. 그러면 어떻게 분양하겠어요? 당연히 법 개정 전에 분양을 해서 이 규제를 피해가겠죠. 그러면 뭐 규제를 받기가 어려운 상품이 될 거고 인기는 높을 겁니다. 음, 분양 시기는 대략 일월에서 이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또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이 나오면 어, 다시 또 컨텐츠로 만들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컨텐츠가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행복한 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